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꼭 확인하세요. 우리가 결혼을 하거나 오랜 연애를 이어가다 보면 상대와 나의 성향이 너무 다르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. 나는 집에서 조용히 쉬는 걸 좋아하는데 배우자는 사람들을 만나며 에너지를 얻을 수도 있고, 나는 계획적이고 꼼꼼한데 배우자는 즉흥적이고 자유로운 성격일 수도 있죠. 처음엔 신선하게 다가왔던 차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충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성향이 전혀 다른 배우자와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야 할까요? 첫 번째, 차이는 틀림이 아니라 다름이라는 인식이 필요합니다. 상대가 나와 다르게 행동한다고 해서 그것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. 오히려 내가 미처 보지 못한 방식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즉흥적인 성격은 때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주고 꼼꼼한 성격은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해줍니다. 서로의 차이를 보완재로 바라보는 순간 갈등은 줄어들고 배움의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. 두 번째, 서로의 성향을 존중하는 작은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. 배우자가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한다면 억지로 방해하지 말고, 또 내가 대화를 원할 때는 그 시간을 존중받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입니다. 관계에서 중요한 건 맞추는 게 아니라 조율하는 겁니다. 마치 두 악기가 서로 다른 소리를 내지만 조화를 이루면 아름다운 음악이 되듯이 말이죠. 세 번째, 차이에서 오는 불편함을 대화로 풀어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. 왜 그렇게 해? 라는 추궁보다는 나는 이런 방식이 편한데 당신은 왜 그렇게 생각해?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. 질문은 상대를 이해하려는 태도의 출발이고 이해받는다는 느낌은 갈등을 훨씬 줄여줍니다. 네 번째, 공통의 지점을 늘려가는 노력을 해보세요. 성향이 다르다고 해서 모든 걸 각자 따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. 함께 즐길 수 있는 취미를 찾거나 작은 목표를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 주말에는 함께 산책을 하거나 매달 한 번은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자는 약속을 하는 것이죠. 이런 경험이 쌓이면서 우리는 다르지만 함께할 수 있다는 믿음이 단단해집니다. 마지막으로 성향 차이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. 배우자가 나와 다르기 때문에 나는 더 넓은 시각을 갖게 되고 더 유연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니체는 타인은 나를 비추는 거울이다라고 말했는데 성향이 다른 배우자는 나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거울 같은 존재일 수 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나와 다른 배우자를 바꾸려고 하기보다 그 다름 속에서 어떻게 함께 성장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겁니다. 그렇게 할 때 두 사람은 단순히 다른 성격을 가진 부부가 아니라 서로를 완성시켜주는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앞으로도 따뜻한 관계 이야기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